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산골에서 홀로 구십 년을 살고 계신 어르신을 찾아뵈러 갔습니다. 그런데 어르신을 불러도 대답이 없으셨는데 부엌에서 아궁이에 불을 지피고 계셨고 막걸리를 드시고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도록 합니다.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저쪽 부엌에 계신가? 응. 부엌이 어딘가? 저 앞으로 들어가야 되나?
그런 것 같은데.
아, 여기 물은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 이거 저 <laughs> 추운데 뭐 하셨어요?
그 복대리야.
아, 오늘 많이 춥죠?
야, 돈도 애를 잡숴서.
예. 아, 예. 저희 기억나시죠?
야, 야,
예, <laughs> 며칠 전에 다녀갔었는데.
불 다 떼셨어요.
야, 이제 때를 타요.
불 다 떼셨어요.
어르신 막걸리 좋아하신다 해서 막걸리 좀 사왔어요.
야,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아주 고맙습니다.
아, 별 말씀을. 예.
아, 막걸리 좋아합니다.
아, 예, 예, 예.
야, 그 어떻게 생각해 고맙습니다.
아, 아, 예.
호래비 사는지.
예. 아,
아들 맞고 회사가 있고 혼자 살아요.
아, 저녁이라고 불 떼고 계셨구나.
아유, 아유, 죽지도 않아. 나이 구십인데.
예?
나이 구십인데 죽지도 않아.
응.
타자예요.
이거 문을 좀 열어놓고 드셔야 되겠다, 연기 때문에.
물한테 못 타요.
네. 주방이 완전 옛날, 옛날 주방이네.
돌아온다고요.
아, 여기 솥도 세 개나 걸려있고.
안 타요.
아, 아, 탑니다. 탑니다. 불 잘 탑니다. 어르신, 이 집이 몇 년이나 됐어요, 지으신 지가?
야,
이 집이 몇 년 됐어요, 지으신 지가?
나이가 구십이래요.
아, 아니, 집이, 이 집을, 이 집을,
야, 이 집은 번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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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몇 년 됐어요, 지어진 지가?
요 이제 뭐, 한 사십 년 돼요.
아, 예.
저거 있다가요.
아, 이 집을 지으신 지가 사십 년 되는 거예요?
야, 저거 있다가요.
예. 예. 아, 어르신 춥습니다. 들어가시죠.
야, 저거 있다, 이게 내 차라고.
네.
저도, 저 산에 붙은 차이고. 이거, 뭐, 뭐, 끌고 가지고 지금.
제가 방을 좀 닦고 있었어요.
예.
방 좀 닦았어요.
죽지도 안 하고 애 잡고.
아니, 왜요? 그, 저, 어르신 건강히 오래 사셔야지.
<laughs> 나이 구십이면 이 동네에서 최고 많아요.
네. 네.
나이 구십이면 예.
어르신, 요거 귀찮으시니까 요걸로 방 닦으면 돼요.
야.
예, 뭐, 뭐, 뭐 닦으면 돼요, 그거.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아이고, 혼자 살으라고 아들 낳고 사회, 사명제고 딸 하나로.
예.
막 회사가 있고 혼자 있어요.
어르신, 어르신, 저희가 막걸리 하고요. 막걸리 하고, 아, 아니에요,
돈 뒤, 돈 뒤에 되잖아.
아니, 무슨 말씀.
아니에요. 요거는 막걸리 안주 메밀전이에요.
야, 별거 다, 야, 별거 다 가지고 샜네.
예, 메밀전이고, 예.
아이고, 어떻게 아주 진짜 애 잡았어.
김도 가져왔어요.
아이고, 과일것도 가져오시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담근 식혜예요.
야, 이게, 뭐 별거 다 가져오셨네.
식혜. 예, 예, 김치도 가져왔어요.
아이, 별거 다 가져오셨네.
예.
나 같은 얼른 죽어야 아직도 편할 텐데.
아, 네, 저, 그런 말씀 하시고, 네, 건강히 오래 사십시오. 아, 아, 한잔 하시죠.
아저씨 아주 나쁘죠.
아, 전 운전 때문에.
<laughs>
아, 예. 아, 저 대신 이 동생이 한잔 하도록 할게요.
예?
제가 한 잔 먹겠습니다.
예, 아니, 감사해요.
<laughs> 아, 예.
네.
내 손도 아니고, 갖다 주는 게 몇 캔데,
<laughs>
아, 아, 전
아저씨도 아주 잡수고요.
예, 예. 아, 어르신,
운전해야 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아이고, 예.
나이 구십인 고사라.
<laughs> 아유, 그래도, 그래도 건강하셔야죠.
갖다 백살 살겠는데, 다리 뭐 안 아프, 다리 아파 안 죽는데요. 다리 어,
아, 이제 새해니까 구십일 되시네요.
야, 야, 야.
아흔하나. 예, 어.
백살 살건데,
아, 사셔야죠.
아유, 그럼요. 사셔야죠.
음.
아니, 백살 살아요.
예.
<laughs>
뭐, 한 십 년 전 백살이죠, 뭐.
네.
<laughs> 아이, 이 동네에서 나이 최고 많은데.
음,
아, 그렇죠. 백 살 이상 사셔야죠.
아유, 어르신, 일을 많이 해서 손을, 손이 완전히, 아유,
아,
일을 좀 너무 젊었을 때, 젊었을 때 많이
옛날에요,
네.
하셔가지고,
그 항보고 목도 해서 실 날리고, 지게 전화주고,
음,
아,
배차 주고, 묶고 지고.
예, 배차, 배추, 무구가 무.
야,
뭐, 뭐라 그러지?
예.
그 항목도 지금은 포크레인 실지만 우린 전부 목도 해서
<laughs> 네.
음,
이렇게 불어놨어요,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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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지금은 포크레인 실지만 옛날에는 우리 목도 해서
아, 옛날엔 다 그랬죠.
예, 그리고,
아, 요 안주도 좀 드시고, 어르신.
야, 배차 작업도 쏘그려 가지고 전화하고, 예,
아, 배추를 지게 소쿠리에 담아서 그걸 지고 다녀,
음,
예.
다니셨다는 말씀이죠?
우리 아버지는 옛날에 예전 때 공수 가서 안 왔었어요.
네?
우리 아버지는 대통령에 이게 집 받아가지고 공수 가서 안 왔었어요. 대정 때.
아, 예. 아, 아, 일제 시대 때.
음,
야.
네.
대, 대전.
문생도 데려가더니 우리 아버지 실패도 못하더요.
아, 나 그러시. 아, 그럼 어디로 끌려가신 거예요?
그때 뭐 이영인가 뭔가 이제 오래가지고 간데 소식이 없어요.
어허.
네, 어, 아, 어.
대정 때, 일본 전쟁 때.
음.
예, 예.
아 예.
그래서 실패를 못하셨더라고요.
아, 시체도 못 찾으시고.
음.
아, 네.
그거다 죽은 가오. 그런 새끼들 못 사나 아버지 데려가가지고, 아, 그만, 이제 나이 많아서 또 상관하지만, 우리 아버지 실패를 못하셨어요.
네.
어머니 혼자 우리 사인들 키우느라고, 야,
아, 사행기.
네. 아, 네.
애먹어 살려고 그러면, 야, 옛날에는 쌀이 귀해서요.
아, 고생 많으셨겠네. 그쵸. 네.
음.
강의를 갈아가지고, 이래, 갈아가지고, 그것도 우리 어머니는 없이 산, 우리 엄마하고 어머니도 말도 못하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옛날에 내가 남부집 구 년을 살았잖아.
예?
남부집은 구 년을 살았어요.
아, 남의 집, 아,
아, 남의 집에.
야,
아,
아, 머슴 사셨다는 말씀이죠?
야, 구 년을 살았어요.
어허.
아, 구 년을, 예.
야,
아, 남의 집에 머슴으로 구 년을 사셨구나.
야, 상모삼 쌀을 해가면 줘요.
네.
그래가지고, 나 국민학교 보고 오자고서요.
아, 네, 그러시네. 네.
뭐, 에스티를 하라 하더라고요. 그 뭐, 남집 살고는 낫겠더라고요. 보급도 달주지, 옷 달주지.
아, 군대 가시니까.
야.
예. <laughs> 네.
그래, 육군 중사를 했잖아.
아, 육군 중사로 전역하셨어요?
야, 야.
네.
그 에스티 해가지고 계급 따가지고요.
네.
그래가지고, 봉급 깨발 탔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주벌이라고 반스서 해가지고 돈 간섭 못했어요. 그, 보급 타서, <laughs> 이 오주에 있는 근육에서. 군대 제, 퇴직금하고 타가지고, 와가지고, 우리 어머니 옛날에, 내 동생 갈 때 옛날에 고대 장사 좀 시골 다니면서 우리 어머니가.
네.
어머니요, 그 접쳐요. 묻어먹고 살라고. 내가 아주 쌀 두 갑을 사놨어요. 접쳐요. 그래가지고, 군대에 퇴직금 타가지고, 논에 예를 마시 샀다고.
아, 노를 사셨구나.
야, 예절 마시고요.
아, 몇 마지기요?
예절 마시지.
아, 여덟 마지기.
아, 예, 열 마지하고 열 또 여덟 마지고요.
아, 열여덟 마지기.
열여덟 마리.
네, 예절 마시지.
예. 예, 아, 그걸 여덟 마지기다. <laughs> 네.
근데 요거를 논을 사놓고 눈이 많지 않대. 그 한참 다 왔잖아.
예.
어머니요, 이제는 고대 잘 타고 다 쳐요.
아, 고등어 장사요?
왜, 우리 어머니가 이 지금와도 우리 먹이사는 우리 사행인데, 이, 야, 이거, 내 동사들 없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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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짐을 이고, 예. 아이고, 고생 많으셨네.
우리 어머니 죽은 공사했어요.
네.
우리 사행인데, 집중하고 그럼 잠깐 잠깐 내품 받지도 못하고 강의도 좀 받고 해. 어머니 그거 좀 쳐요. 또, 아이, 걱정 말아요. 먹고 사니. <laughs> 누나 함부로 살아야지 뭐 걱정이요. 아버지 구 년을 살았어요.
고생을 많이 하셨네요. 예, 남의 집은.
야, 구 년을 살, 예.
<laughs> 그럼 그때 머슴 사시고 세경은 어떻게 받으셨어요?
아, 상무 쌀세개만.
예? 아, 쌀,
아주 뭐, 상무에서 매일 쌀세개만. 그냥 두부가 많이.
아, 상머슴, 일 잘하는 모습은 쌀 세 가마니 일 년에.
쌀세, 일 년에.
예. 그리고 일 좀 못하는 모습은, 아, 예, 쌀 두 가마니 주고요.
야, 내 나머지 구 년을 살았어. 예.
아, 아,
저걸, 저, 무슨 살려고 그래요.
네. 아, 머슴 살로.
야, 야, 쌀 세금 서른 가마 주려고.
예, 태백에서. 예.
<laughs> 내가 어디다 놔서 서른 가마 주고 가고, 그 다음 안 가요.
네.
그, <laughs> 웃 떠먹고 살려고.
<laughs>
내가 저 농사하는 거 봐요. 논이 예전마저 살았는데, 뭘 걱정이요.
네.
그래가지고, 군대 가가지고 군중달도 했네.
네. 아,
양구 임대에 있었어요.
아, 양구 인제.
네.
아, 거기 또 지금도 많이 치지만 어르신 군생활 할 때는 엄청나게 추웠을 텐데, 그쵸?
군대 생활을 구 년 했어요.
네, 아, 군은요.
야, 야.
아, 중사로 전역하셨으니까.
또 돼지를 타가지고 또 논다고.
네.
아이고, 난도 고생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아, 쌀 사는데 자꾸 많이 주고, 왜 주고니, 그, 저, 저거 말라고 쌀 떠가지고, 경제 뭐 다 주자, 갈려놓고, 어머니요.
아, 예.
그러지 말아요. 우리가 잘 먹어야, 그거 가지고, 어머니 뭐 쌀이 없어 내가 뭐, 백화점에서 살 수 있는데, 뭐, 경제 떠나서. 배, 우리가 배가 불러야지.
아, 그,
그러지 말아요.
네. 아, 어머니께서 그 쌀을, 아, 부엌 항아리, 항아리에다 아, 덜어서, 네, 아, 모아놓느라고, 예.
야, 야, 자가 밥하러 가서, 야, 이래 또, 저거 마느라고. 야, 어머니요.
아,
왜 밥이 적어? 조금 더 나. 그래서 또 좀, 정말로요. 우리가 배가 불러야 건강하지. 지금 옛날보다 달로. 몇 푸들 쌀 타서 사는데 뭐, 밥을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계속 좋다고 나와있다. 그러다 보면 안 그러더라고요.
네.
아, 어이구, 가서.
네. 아이고.
이거 뭐, 한 달 더 먹으면 안 먹어요.
<laughs>
속도 맞춰맞게 먹어야지.
아이고.
예.
아, 예, 예. 맞는 말씀이에요.
잔뜩 먹고 설거지도 못하고 자고 이러면 안 되다는 거.
네.
이거 먹고 놔뒀다가요.
네.
음.
또 혼날 뭐 아시나 한 잔 더 줄래 몰라 또.
예.
이거 먹고 한 잔 더 먹고는 안 먹어요.
어르신 식사는 몇 시에 하세요?
야?
식사는 몇 시에 하세요? 저녁 식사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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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밥에서 저 앉아가지고.
아니, 몇 시에 하세요? 몇 시에? 시간이?
뭐, 뭐, 다시 좀 넘으면 봐.
아, 다섯 시 좀 넘으시면,
아, 아, 그럼 곧 드셔야 되겠구나.
야, 옛날에는 불 빼가지고 밥 했지만,
음.
네.
음.
지금 저기 밥에서 저, 옛날보다는 편해요. 옛날 가서 불 빼가지고 밥하고, 하리 가가지고 뭐, 주워 먹으면, 지금 부탁해서 다 꺼내놓으면 되는 판인데,
아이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시대가 좋은 시대예요.
예. 아, 여기, 그, 예.
불 아주
예, 따뜻해졌,
어, 따뜻, 따뜻해지네.
이제, 이제, 예, 이제 불 타는 판인데요, 뭐.
따뜻해졌네요. 불 뗀 지 얼마 안 되는데. 아, 요 구두를 잘 놓으셨는가 보다.
야.
예, 따뜻해졌어요. 예.
내가 한, 나도 봐, 나는 군대 생활을 한 십오 년 했어요.
아, 군대 생활을.
야,
아, 아까 구 년 하셨다는 건 남의
음.
야, 야, 야,
집 머슴으로 머슴 생활을 구 년 하셨고, 예, 군 생활을 십오 년 하셨구나.
야, 군대에서 육군 중사를 했는데요.
네, 네,
음, 그거 이제 태, 그, 퇴직금 받아서 이제 바- 받아고 이제 논하고 사셨네요.
야, 퇴직 나와서 농사고,
아, 아이고.
네.
한 잔 더 샀어.
아유, 예,
나 이거 한 잔 더 먹으면 놔둬요.
예.
나 이거 한 잔 더 먹으면 안 먹어요.
아, 예.
술도 말씀맞게 먹어야지.
아, 맞는 말씀이네요.
됐어요.
아, 예.
아, 아, 예. 아니, 또, <clears throat> 이제, 어르신 소주는 안 드시고 막걸리만 드신다 하셨죠?
소주도 먹을 때 있고, 막걸리도 먹을 때 있고,
네,
음,
뭐. 이 동네 인심이 또 좋아요.
아하.
네.
살면 한 죽게 되고, 뭐.
아, 어르신, 저, 저, 어, 지금 산골에서, 산골에서 이렇게 구십 년 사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백살 살는데요. 아니, 죽으면 백 살인데.
<laughs> 아, 구십 년 살아보시니까,
<laughs>
아, 죽으면서 백 살인데요, 뭐.
아, 네. 아, 구십 년 사시, 사셔보니까 살만해요?
어,
저 어르신 저기 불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가요.
음,
아, 그거 안 닫아도 됩니까?
음,
아, 저렇게 불만 넣어놓고, 아, 이제 주무시는구나.
야,
그쵸?
야, 계속 사지, 뭐.
예. 아, 여기 방이 따뜻하니 또 진짜 좋다.
좀 있으면 따끈따끈해요.
아, 예.
음.
요거는 잘 덮어놨다가 이제 드시면 되고요.
야,
그 김치하고.
이 돈을 들여야
아, 이 뭐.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예, 요 위에 잘 놔둘게요.
아주 감사해요.
네, 어르신 과일도 드시고 또 식혜도 나중에 따라서 드세요.
음. 야,
아, 예. 아무튼 날씨 많이 추워진다니까 따뜻하게 하고 <laughs> 이제 잘 드시고 계세요.
야, 야, 야,
아, 저희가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아, 예.
야, 고맙습니다.
아,
복 받고 잘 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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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욱 건강하십시오, 어르신.
<laughs> 예.
네, 건강 고맙습니다.
아, 예, 건강하십시오, 어르신.
네, 잘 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 오겠습니다, 어르신.
예, 잘 가세요.
예, 예.